오 학년 이 학기 육 단원 일이 일어날 가능성 시간입니다. 개념 먼저 볼게요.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말로 표현하기. 가능성은 어떠한 상황에서 특정한 일이 일어나길 기대할 있는 정보입니다. 가능성 정보는 불가능하다, 뭐뭐 아닐 것 같다, 반반이다, 뭐뭐일 것 같다, 확실하다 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다음과 같이 표시할 수 있습니다. 여기 한번 볼게요. 일. 예상계 이 곱하기 삼은 일을 누르면 육이 나올 것입니다. 맞죠? 이 곱하기 삼은 육이니까요. 여기 확실하다 체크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동전을 던졌을 때 숫자면이 나올 것입니다. 음, 이, 이건 잘 모르죠? 두 개의 면이 있으니까 그림면하고 숫자도 있으니까 이건 반반으로 체크해주면 되겠죠? 그 다음 주사위를 던졌을 때 팔은 있네 나올, 나올 것입니다. 이거는 많이 안 되죠. 원래 주사위는 여섯 개인데 팔은 아닐 것 같으니까 불가능하다 해주시면 됩니다. 다음 회전판을 한번 볼게요. 회전판 가, 나, 다, 라, 마가 있네요. 가능성도 보고 불가능하다, 뭐뭐 아닐 것 같다, 반반이다, 뭐뭐 할 것 같다, 확실하다. 이게 가능성을 보니까 요 진한 색에 멈출 가능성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회전판 가는 아예 연한색이고 나는 조금 있고 다는 반반으로 있고 나는 <coughs> 진한 색이 조금 더 많고 마는 아예 뒤덮여 있네요. 여기 볼게요. 화사이지 한 색을 멈추는 것이 불가능하는 가입니다. 화사의 연한 색에 멈출 가능성과 진한 색에 멈출 가능성은 비슷한 회전판은 다입니다. 회전판 나와 라 중에서 화사 <coughs> 이 진한 색에 멈출 가능성이 더 큰 것은 회전판 라입니다. 화사의 진한 색에 멈출 가능성은 회전판 마, 라, 다, 나, 다 순서대로 높습니다. 연필과 한번 해볼게요. 회전판에서 진한색의 부분이 넓을수록 화사 진한 색이 멈출 가능성이 높아요. 다음 볼게요. 개념 두 번째. 여기 보면 불가능하면 영, 반반이다는 이분의 일, 확실하다 일가 되어 있죠? 여기 영하고 일 사이는 그 중간이라는 거 아니에요? 소수하면은 영 점 오긴 하는데 분수 나타내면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한 거겠죠? 여기도 볼게요. 다 <coughs> 화살이 진한 색에 멈출 가능성은 불가능하다이며 수 표현하면 영이고 연한 색을 멈출 가능성은 확실하다이며 일입니다. 나 화살 진한 색 또는 멈출 가능성 각각 반반입니다. 반반이다 이므로 숫자 표현은 이분의 일입니다. 다 진한 색을 멈추지 않아서 확실하다 이므로 수로 표현하면 일이고 연한 색을 멈출 가능성은 불가능하다 이므로 수로 표현하면 영입니다. 다음 여기에 이 여러 가지 상황에서 이 일어난 가능성을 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예, 한번 볼게요. 주사위 눈의 수가 홀수 나올 가능성은 이분의 일입니다. 예를 들어 주사위에서 딱 던졌을 때 일이 나오는 거는 거의 뭐뭐 아닐 것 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. 확인 문제 볼게요. 다음 선호 이어볼게요. 강아지가 날개가 있을 가능성. 불가능하죠. 강아지는 날개가 없으니까요. 없는 동물이니까요. 애초에. 해가 동쪽에서 뜰 가능성. 당연하죠. 맨날 창문 보면 해가 동쪽으로 뜨니까요. 다음에 숫자면이 나오고 이건 반반이죠. 다음 주머니 속에 흰색 바둑돌이 한 개, 검은색 바둑돌이 한 개 있습니다. 주머니에서 바둑돌 한 개 꺼낼 때 꺼낼 바둑돌 검은색이 꺼낼 가능성은 반반이다 이므로 이분의 일입니다. 영 점 오랑 같은 거예요. 그다음에 바둑돌이 빨간색이 가능성. 이건 없죠. 영입니다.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.